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칠칠칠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Z B 일일공 블러디 롱기누스. 강력한 파워와 멋진 디자인으로 짜릿한 배틀을 경험하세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멋진 배틀을 위한 토이트론 듀얼블레이드 팽이 세트. 강력한 볼케이노 드래곤과 함께 짜릿한 승리를 경험하세요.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영실업 베이블레이드 B-204 세트 올인원 배틀 세트로 더욱 짜릿한 배틀을 즐겨보세요. 강력한 팽이와 함께 최고의 실력을 발휘할 기회. 지금 바로 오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신나는 총팽이 여덟 개 세트로 즐거움을 선물하세요. 팽이와 플라잉의 짜릿한 만남, LED 불빛 효과까지 더해져 아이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아요. 지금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쫑알쫑알 똘똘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시작해보세요. 만 팔천육백사십 원으로 만나는 특별한 즐거움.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장난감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